이건 단순한 순위가 아니다. 이찬원. 브랜드 평판 삼 위로 드러난 충격의 진실. 별표 별표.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다. 트로트 무대에서 감성을 터뜨리는 남자. 그리고 이제는 브랜드 평판 상위권을 뒤흔든 남자. 바로 이찬원. 그의 이름이 이천이십오 년 칠월 라이징 스타 브랜드 평판 삼 위에 오르자 팬덤은 눈물을 흘렸고 업계는 충격에 빠졌다. 이건 그냥 팬심이 만든 일이 아니다. 이건 이찬원이라는 이름의 힘이다. 라는 전문가들의 평이 이어졌다. 도대체 어떤 여정이 그를 이 자리까지 이끌었을까? 지금부터 당신은 절대 멈출 수 없는 한편의 이야기 속으로 빠져들게 될 것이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한국기업평판연구소는 유월 삼십일부터 칠월 삼십일까지 한 달간의 빅데이터를 분석해 라이징 스타들의 브랜드 순위를 발표했다. 총 데이터는 무려 사천육백오십칠만 천오백이십삼 건? 이 거대한 숫자는 단순한 트렌드가 아닌 팬들의 검색, 클릭, 언급 그리고 마음을 숫자로 담아낸 기록이었다. 이 가운데서 이찬원이 브랜드 평판지수 이백삼십오만 사천구백사십사 점을 기록하며 삼 위에 올라섰다. 놀라운 건 순위 그 자체보다 그 구성이다. 참여지수 십사만 칠천팔백구십이 점, 미디어지수 삼십이만 오천삼백사십사 점, 소통지수 구십육만 팔천오백이십사 점, 커뮤니티지수 구십일만 삼천백육십사 점. 특히 소통과 커뮤니티 지수에서 폭발적인 수치를 기록하며 그가 단순한 일회성 인기가 아닌 지속가능한 팬덤 기반 스타임을 증명한 셈이다. 그렇다면 이 수치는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한마디로 정리하면 별표 별표 이찬원은 팬과의 신뢰로 움직이는 아티스트. 별표 별표라는 것이다. 그는 어느 순간부터 팬들과의 소통을 위해 무대 뒤에서도 브이로그, 라디오, 인터뷰, 팬미팅 등을 끊임없이 이어왔다. 그의 목소리는 트로트지만 그의 진심은 모든 장르를 넘나들었다. 팬들은 이찬원을 보며 단순한 가수가 아닌 삶의 위로자로 받아들였다. 특히 주목할 점은 칠월 위 전체 브랜드 평판지수가 전월 대비 십삼 점 칠이 퍼센트 감소했다는 것. 브랜드 소비는 일. 육십육 퍼센트 하락, 소통은 무려 이십삼 점 사이 퍼센트 하락, 확산은 십오 점 영이 퍼센트 감소했다. 이 상황 속에서도 이찬원은 브랜드 순위를 유지하기는커녕 급상승했다는 것 자체가 기적에 가깝다. 이건 오로지 팬덤의 결집력 그리고 이찬원이라는 이름에 대한 신뢰와 감동의 결과였다. 더불어 일 위를 기록한 추영우는 드라마 배우로, 이 위 변우석은 기부 활동을 통해 브랜드 신뢰도를 얻은 케이스다.
반면 이찬원은 예능인도 드라마 스타도 아닌 트로트 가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탑삼에 올랐다는 건 무엇을 의미하는가? 바로 장르의 한계를 깨고 세대를 뛰어넘는 소통형 아티스트로의 전환을 이루고 있다는 신호다. 그를 단순히 트로트 무대의 남자라고 정의하기에는 너무도 풍부한 내면과 역사가 있다. 최근 무대 걱정 말아요 그대에서는 산불 피해 이재민들을 위한 눈물의 헌정 무대를 올렸고 그 영상은 단기간에 수십만 조회를 기록하며 사회적 반향까지 일으켰다. 이것이 바로 무대를 통한 메시지 전달력. 이찬원 브랜드의 가장 강력한 무기다. 브랜드 평판 전문가들은 다음과 같은 분석을 내놓았다. 이찬원은 브랜드 참여보다 커뮤니티와 소통에서 탁월한 성과를 보였다. 이는 일반적인 광고 모델이나 배우들과는 전혀 다른 유형의 성장 방식이며 팬덤 중심의 영향력이 얼마나 강력해질 수 있는지를 보여준 대표적인 사례다. 게다가 그는 지금까지 트로트 신동 오디션 스타 예능인 브랜드 아티스트로 진화하며 각 시기마다 자신의 정체성을 새롭게 해석해왔다. 그 안에는 고정된 이미지가 아닌 끊임없는 도전과 진화, 그리고 지금이 아니라 미래를 보는 사람으로서의 전략이 숨어있다. 실제로 최근엔 광고계에서도 주목을 받으며 식품 브랜드, 뷰티 브랜드와도 연이어 협업을 하고 있다. 이는 그의 브랜드 가치가 노래하는 사람 그 이상이라는 걸 증명하는 사례다. 또한 팬들의 성숙도 역시 이찬원 브랜드를 키운 핵심 요소다. 팬들은 그의 활동을 단순히 좋아함으로 소비하지 않고 콘텐츠를 직접 편집하고 리뷰하고 바이럴시키는 능동적 참여자로서의 역할을 해내고 있다. 이는 기존 케이팝 팬덤 문화와 유사하면서도 훨씬 더 정서적 유대감이 깊은 방향으로 전개되고 있다는 점에서 특별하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브랜드 지표 뒤에는 한 사람의 이름이 선명하게 남는다. 이찬원. 그는 순위로 증명된 것이 아니라 시간과 진심으로 구축한 신뢰의 결과물로 이 자리에 섰다. 브랜드 평판 삼 위는 시작일 뿐이다. 이제 우리는 묻는다. 다음은 무엇을 준비하고 있을까? 그리고 그가 정말 도달하고자 하는 정점은 어디일까? 이찬원의 여정은 지금도 진행 중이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팬들이 함께 만든 브랜드라는 이름의 감동이 살아 숨쉬고 있다. 이찬원의 브랜드 가치 분석. 이찬원이라는 이름이 이천이십오 년 칠월 라이징 스타 브랜드 평판 삼 위에 오르며 세간의 주목을 받고 있다.
단순히 순위만 놓고 보면 여러 스타들과 나란히 경쟁한 결과일 수 있지만 이 안에는 복합적인 현상과 소비자 심리가 얽혀있다. 과연 지금 이 시점에서 이찬원의 브랜드 가치가 주는 의미는 무엇일까? 우선 브랜드 평판의 핵심은 단순한 인기와 검색량을 넘어선 별표 별표 지속 가능한 관계의 형성 별표 별표이다. 이찬원은 단기간의 이슈 메이커가 아닌 장기적으로 팬덤과의 신뢰를 쌓아온 인물이다. 참여지수는 상대적으로 낮지만 소통지수와 커뮤니티 지수에서 높은 점수를 기록했다는 점은 그가 팬과 함께 성장하는 이른바 별표 별표 관계형 아티스트 별표 별표라는 것을 보여준다. 요즘처럼 소비자들이 정서적 연결을 중시하는 시대에 과연 이것이야말로 가장 이상적인 스타의 방향이 아닐까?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이찬원이 전통적인 예능이나 드라마 활동이 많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미디어 지수에서 상당한 수치를 보여줬다는 것이다. 이는 방송을 통한 노출보다는 콘텐츠 자체의 확산성과 감정 전달력에 기반한 성장이었음을 뜻한다. 특히 팬들이 자발적으로 제작한 영상, 리뷰, 짧은 클립들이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퍼져나가는 방식은 단순한 팬심을 넘어서는 집단적 콘텐츠 생산의 문화로 읽힌다. 이 흐름은 케이팝 팬덤과는 또 다른 방향성이다. 트로트 팬덤은 이제 더 이상 수동적인 시청자가 아니다. 공동창작자의 시대가 도래한 것일까? 이쯤에서 묻지 않을 수 없다. 왜 지금 이찬원인가? 그가 보여주는 브랜드의 가치 중 하나는 다정함이다. 무대 위의 강렬함과 동시에 일상에서 보여주는 진솔한 모습, 팬들에 대한 진심 어린 존중, 그리고 사회적 메시지를 무대에 담는 능력은 그를 특별하게 만든다. 많은 스타들이 화려함으로 주목을 받지만 이찬원은 공감으로 브랜드를 구축했다. 그렇다면 공감은 브랜드화가 가능한 가치일까? 그의 사례는 분명히 가능성을 보여준다. 브랜드 평판 일 위와 이 위를 차지한 추영우와 변우석의 드라마와 기부라는 명확한 활동 테마를 가진 데 반해 이찬원은 활동의 스펙트럼이 훨씬 넓고 감성 중심적이다. 이 점이 다른 라이징 스타들과 구별되는 별표 별표, 이찬원식 브랜드 별표 별표의 핵심이다. 그렇다면 앞으로 그는 어떤 방향으로 브랜드를 확장해 나갈 수 있을까? 단순히 트로트에 머물지 않고 팬덤을 기반으로 한 음악 콘텐츠 플랫폼 혹은 브랜드 컬래버레이션으로 확장하는 모델도 충분히 고려해 볼 수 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싶다. 당신은 지금 어떤 스타와 감정을 나누고 있는가? 그 감정의 끝에 이찬원이라는 이름이 있다면 그것은 단순한 팬심을 넘어선 하나의 브랜드 관계일 것이다. 이찬원은 지금 팬들과 함께 브랜드의 역사를 쓰고 있다. 그리고 이 브랜드는 오늘도 누군가의 마음에 조용히 닿고 있다.
팬과 전문가 반응. 이찬원이 이천이십오 년 칠월 라이징 스타 브랜드 평판 삼 위에 오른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뿐만 아니라 연예계 관계자들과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다양한 반응이 쏟아졌다. 그의 이름이 탑 삼에 오른 것은 단순한 인기의 결과가 아니라 보다 깊은 브랜드 신뢰와 팬덤의 결속력이 만들어낸 상징적인 결과라는 점에서 특히 주목을 받고 있다. 팬들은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뜨거운 환영의 메시지를 쏟아냈다. 드디어 우리 찬원 오빠가 제대로 인정받는구나. 매번 무대를 진심으로 대하던 모습이 결국 브랜드로도 증명됐어. 이건 우리 팬들이 만든 기적이야. 함께 울고 웃은 시간이 헛되지 않았다는 증거야. 이와 같은 댓글이 줄을 이었으며 일부 팬들은 직접 축하 광고나 영상 편집으로 자발적인 축하 콘텐츠를 제작하기도 했다. 팬덤 내부에서는 이제 시작일 뿐이라며 더 높은 브랜드 가치를 향한 기대도 커지고 있다. 한편 연예계 마케팅 전문가 김지영 교수, 서울문화 콘텐츠 는 이렇게 말했다. 이찬원의 브랜드는 감성 중심적, 팬덤 기반 브랜드의 대표 사례다. 그의 브랜드 평판 상승은 단순한 미디어 노출이 아니라 팬과의 정서적 연결 그리고 꾸준한 신뢰 구축이 가져온 결과다. 이는 요즘 시대 브랜드의 본질을 되묻게 만드는 상징적인 순간이다. 또한 방송기획자 이정환 피디는 다음과 같은 평가를 내렸다. 그는 카메라가 꺼져도 팬을 생각하는 태도가 진심이다. 무대에서는 정통 트로트의 진중함을, 무대 밖에서는 젠틀한 인간미를 보이면서 트로트와 예능 사이, 세대 간 경계를 부드럽게 허문 인물이다. 이게 바로 이찬원만의 힘이다. 일부 기자들은 브랜드 지수 내역에서 이찬원이 참여 지수보다는 소통 지수와 커뮤니티 지수에서 압도적인 수치를 기록했다는 점에 주목하며 이는 일방적인 팬 소비가 아닌 쌍방향 소통형 스타로의 진화를 보여준다고 분석했다. 특히 트로트 가수로서는 이례적인 순위 기록이라는 점에서 앞으로 장르 경계를 허무는 브랜드 사례로 학계나 마케팅 전략 분석에도 활용될 가능성이 높다고 입을 모았다. 그렇다면 이제 관건은 다음이다. 이 브랜드 가치를 이찬원은 어디까지 끌고 갈 수 있을까? 이제껏 감성과 소통으로 축적해온 힘을 바탕으로 그는 보다 넓은 무대, 더 다양한 콘텐츠, 새로운 플랫폼으로 진출할 수 있을까? 그리고 무엇보다 이 브랜드는 일회성이 아닌 지속가능한 감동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까? 팬과 전문가 모두의 시선이 이제 이찬원의 다음 발걸음을 향하고 있다. 그 길의 끝에 어떤 기록과 감동이 기다릴지 모두가 기대하.